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차량은 산타페 CM입니다. 2010년식이고요. 2010년식인데 이 액정의 계기판이 한쪽 불이 흐립니다. 그래서 간혹 또 밝게 나오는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건 뭐냐면은 이제 에어컨이라든가 아니면 히터 컨트롤 하는 그런 모듈인데요. 송풍 같은 거, 방향 같은 것도 결정해 주고, 모드 기능으로, 그 다음에 에어컨이나 히터 작동을 하는 건데, 이 액정이 한쪽이, 그러니까 액정 한쪽이 약간 흐립니다. 한쪽은 밝고, 그러다가 가끔씩은 또 밝게 나오는, 정상으로 나오는 그런 현상이에요. 그래서 이걸 교환하기 전에 이제 한번, 여기에 보면은 배선 커넥터들이 선줄이 이쪽에도 배선이 저렇게 많은 배선이 들어가고 이쪽에도 많은 배선이 저렇게 들어갑니다. 저 핀들이 전부 다 선 한 가닥 한 가닥이거든요. 저렇게 들어가고, 여기에 들어가는 커넥터는 바로 이겁니다. 그래서 커넥터가 오래되고 뭐 이래서 접지가 안 좋은지 일단은 그거부터 확인해 보려고 여기 클리닝을 한 뒤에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장착을 해볼 그런 생각이고요. 이걸 하기 위해서는 옆에 이제 이렇게 몰딩이 돌아가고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laughs> 이렇게 뭐 동전함하고 이런 것들이 여기 이제 여기 끼워져 있고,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겨울에 작업하면 이거 잘못하면 이제 깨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아주 조심조심 그렇게 뜯어야 되는 그런 부분이고, 또 이거는 뭐 이렇게 인테리어 쪽에 어떤 뭐 키스가 나거나 이러면 또 안 좋으니까 그런 부분도 신경 써야 되고, 이거는 지금 보면은 내비게이션 달아놓은 거, 상단에 내비게이션, 그 다음에 라디오 오디오 시스템, 그 다음에 하단에는 이 하단에는 아까 그 에어컨이라든지 이렇게 히터 쪽에 들어가는 컨트롤 모듈이 여기 들어갑니다. 하단에 들어가는데, 먼저 이렇게 이 몰딩 이거부터 떼내고요. 이거 떼내고, 그 다음에 송풍 방향, 송풍구 이것도 떼내고, 그 다음 이렇게 이 밑에서 바로 위에 상단에는 뭐 이것만 떼내면 상단에는 안 떼도 이 밑에 볼트 4개를 풀어주면 빠지는 그런 타입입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이게 접촉 불량이길 바래요. 안 그러면 모듈을 교환해야 되기 때문에 액정 문제라면, 그래서 한번 최선을 다해서 테스트 해 봅니다. 잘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결과까지 보여드리면 좋겠는데, 일단은 뭐 그런 접점의 문제 그거라고 하기 때문에 일단 여기까지, 제가 뭐 끝까지 이렇게 촬영을 할 수가 없어서 여기까지 포스팅 해 봅니다. 여기는 헌차를 새 차처럼 만드는, 헌차를 새 차처럼, 예. 여기 인천 간석동 홈플러스 옆에 있는, 홈플러스 옆에 인천 간석 자동차 매매단지 옆에 있습니다. 싸고 좋고 만족한 정비를 실현하는 폴리텍카 정비센터, 꼼꼼하고 정확함을 만나는 자동차 병원에 저는 김병원입니다. 여러분, 더위의 여름에 건강하시고 좋은 나날 되십시오. 감사합니다.